안녕하세요. 파주 모먼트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건 밴드건 제가 기쁜 소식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전에 약간 언급을 했긴 했는데 1년에 단 한 번 파주 모먼트 본사에서 단 1년에 단 한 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바겐세일이라고 하는데 그건 바겐세일보다도 기존의 행사의 금액, 그러니까 깎인 금액에서 더 한 번 걷다가 더 한 번 해가지고, 그러니까 전 품목 파주 모먼트 가구에 있는 모든 품목을 저희가 전시품 위주로 해가지고 전 제품을 저희가 할인에 할인을 더한 할인 가격으로 저희가 모시려고 합니다. 1년에 단 한 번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. 요번에는 꼭 생각했던 걸 저희가 바구니에 담아서 바로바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주에 저희가 다음 주에는 꼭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시간상 저희가 좀 바쁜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요즘 많이 여러분의 덕택으로 저희가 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 꼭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할 겁니다. 멤버님들은 좀 아시겠지만 저희는 모든 금액을 크게 글씨로 다 써가지고 금액, 할인된 금액을 보시고 사시든지 마시든지 아니면 그만두시든지 그냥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 대신 가격을 저희가 전국 가구점 최초로 모든 품목을 가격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선택사항이 아주 폭넓게 하실 수 있게끔, 그 대신 가격으로 덤비지 못하게 제가 정말 최저의 최저 가격을 제가 적어서 여러분께 라이브 방송으로 전 매장 1층에 있는 모든 제품을 몇십 개, 몇백 개 되는 제품을 저희가 라이브 방송으로 직접 해서 가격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번 기회에는 꼭 놓치지 마시고요. 많은 사랑으로 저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 좀 더 많은 사랑을 제가 좀 구걸하려고 합니다. 모든 사랑을 너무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좋은 점만 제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주 모먼트가구 호인아빠입니다. 감사합니다.